내가 여름에 이 줄눈제를 봉고차에다 넣고 막 그냥 다녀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중점도 가지고 초보자들이 시공을 해요. 이게 퍼펙트 N이라는 이 초록색 스티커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이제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게 온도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더라. 여름에는 더 뻑뻑함이 없어져. 같은 퍼펙트 N을 썼어도 겨울에 내가 이렇게 저어보면 약간 뻑뻑함을 느껴요. 이 온도에 민감해서 시공을 할 때 이 튜브 끝을 잘랐잖아요. 자르고서 줄눈 시공을 해요. 튜브 끝이 어디로 갔나요? 저는 밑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저처럼 하늘 위로 이렇게 향하게 하면은 실력이 안 늘어요. 나중에 높낮이가 틀려요. 줄눈 시공하고 나면. 그래서 실리콘 시공하듯이 자른 면이 바닥으로 가서 시공하는 게 훨씬 좋아요. 처음부터 연습을 실리콘 쏘듯이 시공을 하시고 너무 힘을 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가만히 끌고 간다고 생각을 하고 시공을 하시고, 시공을 하시면서 항상 어떻게 하느냐, 십자에서 멈춰라. 왜냐하면 이 펄의 종류에 따라서 펄이 너무 미세한 것들은 펄이 흘러다녀요. 사실 줄눈제 안에서 아무 데서나 중간에 멈추면 거기에서 다음에 이어서 할 때 약간의 이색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십자에서 멈추고 십자에서 출발하고 십자에서 멈추고 십자에서 출발하는 걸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시공을 하다가 보면 넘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닦아내야죠. 대부분은 이런 칼이나 뭐 이런 거 대가지고 이렇게 닦는 분도 계시고, 이쑤시개로 살살살살 몰아서 구멍 속으로 <laughs> 밀어 넣는 분도 계시고, 뭐 헤라를 가지고 또 이렇게 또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이 물티슈를 좋아하지 않아요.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티슈를 쓰려면 얘 물을 꼭 짜야 돼요. 짜서 쓰시고 가능하면 물티슈보다는 키친타올을 쓰시라는 거죠. 이거를 미리 이렇게 몇 장 뜯어놓고 항상 준비하고 계셨다가 이렇게 닦아내든지 아니면 헤라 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이 있는데, 물티슈를 썼을 때의 문제점이 뭐냐면 나중에 시공을 했는데 끝에가 좁쌀 모양처럼 줄눈이 우두두두두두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물티슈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여름에 땀 많이 흘리시는 분, 이렇게 줄눈 시공하다가 똑 떨어져.
그러면 그것도 혹 생겨요. 줄눈에 혹 생겨요. 그래서 여기 두건 같은 거 쓰시고 땀을 닦아가면서 그렇게 시공하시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줄눈 시공하실 때 성격이 꼼꼼한 분과 털털한 분의 차이가 어디서 나오냐면, 줄눈 시공하면 이렇게 시공을 했어. 그 다음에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넘어갈 때 그냥 넘어가. 그러면 여기에서 줄눈이 똑 떨어진다. 그죠? 어떻게 해요? 물티슈를 이렇게 대면 안 되시고, 이 키친타월 있잖아요. 이거를 항상 여기에 대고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게 바닥에서는 어떻게든 떨어지면은 이 리무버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해결할 수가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실리콘으로 갔을 때, 특히 이제 UBR 욕조, 플라스틱 욕조로 갔을 때는 문제가 커져요. 플라스틱에 만약에 줄눈제가 떨어졌다. 그랬을 때는 문제가, 이거 지우면 욕조의 광이 죽어요. 지울 수는 있어요, 1차적으로. 근데 2차적인 데미지가 난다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거를 또 어떻게 버리느냐가 문제예요. 내가 현장에서 많이 봤어요. 울면서 전화 오시는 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또 그냥 한쪽에다 이렇게 버려. 여기에서 묻어나오는 거, 뭐 헤라에서 묻어나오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아무데나 놔. 그럼 나도 정신없다고 보면 내가 발로 밟아. 밟고서 어디로 가요? 거실을 건너서 또 베란다를 간다든가 저쪽 안방으로 가. 그럼 내 신발에 줄눈제 묻은 게 어디로? 강화마루에 다 발자국이 나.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왜냐면 강화마루도 다 필름이잖아요. 강화마루에 있는 줄눈제 지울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2차적인 데미지가 난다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처럼 결국엔 아까 저희가 이론 강의 들은 것처럼 V자로 커팅이 되는 거거든요.